삼각형의 세대각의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남을 설명하는 과정이다. 가나다에 알맞은 것을 구하세요 라고 했지. 우리 외심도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를 증명했을 때 삼각형 두 쌍이 합동이고 나머지 하나까지 합동입니다. 증명해가지고 구했던 거 기억나요?
네.
자, 마찬가지로 지금 1번 세네각의 이등분선이 한 점을 만남을 설명하는 과정이다 갈 거야. 보이시죠? 자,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각 A와 각 B의 야, 얘와 얘만 이등분선인 거야. 그럼 이제 우리 결론이 얘까지 이등분선이에요 라는 것만 증명하면 되지?
네. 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점 I는 각 A의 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각 A는 A의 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ID랑 I 뭐랑 같아요?
F.
네. 2?
IF랑 같죠? 왜 생각하고 얘기해?
어? 네.
왜?
아, 어,
왜 그래?
찍었네.
아니.
생각하고 얘기해. 증명하는 거는 네모칸 채우는 거잖아.
네.
네모칸 채우는 거는 앞에 다 연결되는 거지, 얘들아.
네.
네.
앞에서 뭘 얘기하고 있는지 제대로 생각하면서 가세요.
어, 네.
네.
아시겠죠?
네.
네. 아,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얘의 이등분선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죠?
네. 같아요.
그래서 IF가 되고요.
I, F.
자, 점 I는 각 B의 이등분선이니까 얘네 둘이 합동이라고 얘기했었어. 맞아.
네.
네.
ID랑 뭐랑 같은 거야?
I, E.
IE랑 같은 거야. 야, ID랑 IF랑 같고 ID랑 IE랑 같으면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게 뭐겠니?
아,
결론적으로 IE랑 아니 얘랑 얘는 같고 얘랑 얘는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얘랑 얘랑 둘이 어떻다?
세 개 다 같다. 아, I랑 같다. 같다.
같다. 그래서 IF랑 IE랑
I.
같다.
같습니다. 여기까지 질문이 됐어. 그치?
네.
네.
집중하자. 자, 얘랑 얘랑 같다가 됐어. 자, 점 I는 C랑 CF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므로 C랑 CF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므로 ICE는 ICF랑 어떻다?
네. 같다.
같다.
그럼.
그럼 결국 얘네가 합동인 게 증명이 또 되죠.
네.
네.
그러면 얘네 둘의 각이 이등분 된 거 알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죠? 그래서 세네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 I에서 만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괜찮아? 어디 봐, 어디 봐.
예.
되셨죠? 1-1번 갈게요. 자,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문제야. 내심의 기본 정의를 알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거야. 자, 여기가 32도야. 그럼 여기가 32도야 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끄덕거리지 마.
네.
자, 내심은 각을 뭐 한다고 얘기했어?
이등분.
이등분.
이등분 한다고 했어. 그런데 여기가 32도면 여기가 32도지 여기가 32도인지 아셔야겠죠, 이제. 자, 그럼 여기가 몇 도야?
네.
32도야.
32.
32도요.
내심은 여기가 30도니까 여기가 몇 도야?
30.
이해하셨죠? 자, 1-2번 갈 거예요. 자, 얘가 내심이야. 그럼 여기서 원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네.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내심에서 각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다 어떻다?
같다.
같다. 그래서 x는 몇 cm다? 3cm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는 거야. 괜찮죠?
네.
2-1번 갈게요.
네.
자, 내심이죠?
네.
내심은 각을 뭐 한다고?
2등분을
2등분 한다고. 그래서 여기가 28이면 여기가 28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공식 외운 거 있죠?
네. 예.
28, 34, x 더해서 몇 도 돼야 돼?
90도.
90도 돼야 되죠. x값 구하실 수 있죠.
네.
자, 내심의 공식. 자, 얘 반에다가 뭘 더하면 돼요?
90을
90을 더하면 얘를 구할 수 있어요. 얘 반은 몇이에요?
48이요.
48. 거기다가 90 더하시면 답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자, 칠판 갈게요. 여기 보세요. 자, x의 2배에다가 그럼 2x죠? 2x에다가 90을 더한 게 몇이 되는 거야?
110.
110이 되는 거야. 맞아?
네.
그럼 2x는 몇이야?
20도.
20이야. 그럼 x는 몇이야?
10도.
10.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괜찮아?
좋습니다.
자, 갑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고 DEF는 각 내접원과 세변 AB, BC, C의 접점이다. 칠판 보세요. 자, 이거 이제 푸는 방법. 얘가 4죠?
네.
그럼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이라 했죠?
4요.
4라 그랬어요. 그럼 얘 몇이에요?
4요.
4예요. 8에서 빼서. 그치?
예.
얘가 4죠?
4요.
얘가 3이죠?
네.
그럼 얘는 3이죠?
3이요.
둘이 더하면 몇이야? 3-1번 갑니다. 자, 얘가 X면 얘도 뭐야?
X요.
X야. 얘가 5면 얘도 뭐야?
5요.
5야. 그럼 얘는 몇이야?
2요.
2야. 그럼 얘는 2야.
2요.
그럼 얘 몇이야?
3이요.
3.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네.
네.
아, 네. 그 정도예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다음 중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 자, 내심은 각을 뭐 한다고 했지, 얘들아?
2등분해요.
2등분 한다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러면 AI라는 애는 각 A의 2등분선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자, 삼각형 ICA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이거는 누구 성질이야?
이거 외심.
오, 외심일 때, 그쵸? 그래서 얘는 옳지 않죠. 점 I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얘를 말한다고 얘기했지?
모두
자, 얘네들의 거리는 어떻다? 같다. 맞죠? 자, ABI는 얘죠. CBI는 얘죠.
같다.
각 이등분 되니까 둘이 같은 거 맞죠?
맞아요.
자, IAB 얘 말하고요. IBC 얘 말하고요. ICA 얘네. 세 개 더하면 몇 도다?
90도.
90도다. 이렇게 해서 답은 몇 번이다? 2번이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안 적어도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고 라고 했어요. 얘들아, 내심이라고 했으면 우리가 일단 요거의 반에 90을 더한 게 얘입니다. 이렇게 가셔도 되지만 요거를 구할 수 있죠.
맞아요.
얘를 구할 수 있는 얘 120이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60도 돼야 되지?
네.
60에서 24 빼시면 몇이야?
36도죠. 맞아?
네.
그러면 여기가 36도니까 이 x도 몇 도가 되는 거예요?
36도.
36도가 되는 거예요. 답 몇 번?
5번.
5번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거 할게요. 3-1번이에요. BAC, CBA, ACB 다 각도의 지금 비율을 알려줬죠.
네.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알려줬는데 BAC가 얘면 얘가 3x죠.
네.
그러면 얘도 몇 x다? 3x다.
3x다.
이 전체 요 비율에서.
네.
맞죠? 자, CBA는 몇 x야?
4x.
4x야. 그럼 얘도 4의 비율을 따라가는 거고 2의 비율은 얘가 따라간다 얘기했었어.
네.
맞아?
네.
얘는 지금 360도니까 어차피 얘가 3대 4대 2인 거잖아. 그럼 맞아?
네. 네.
그러면 전체 9조각 중에서 이거 전체 몇 도야?
360도.
360도야. 그럼 360을 곱하기 9조각 중에 몇 조각 가져가는 거야?
3조각.
3조각 가져가는 거야. 그럼 3분의 1이네. 맞아?
네.
그러면 120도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괜찮죠?
네.
4-1번 가시면 지금 ABC의 넓이를 주어줬거든요. ABC의 넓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삼각형 둘레를 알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맞아?
네.
삼각형 ABC는 뭐야? 2분의 1 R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삼각형 ABC의 넓이 지금 10이라고 나와 있고요.
네.
2분의 1 반지름은 R, 삼각형 둘레는 13에다 5 더하니까 몇이야? 18이야. 자, 그래서 여기 약분하시면 몇 R은?
9R.
9R은 12입니다. 3으로 약분할게요. R은 몇 분의 몇 나와요? 3분의 4 나와요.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IBC의 넓이죠.
예.
IBC에서 이 삼각형의 높이는 얘 내접원의 반지름이 몇이야?
3분의
3분의 4가 되는 거야. 맞니?
네.
자, 그러면 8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답 구할 수 있어 없어?
2분의 있어요.
있어. 자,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가도 돼요. 너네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반지름 13 더하기 5니까 몇이야? 18이지?
8.
맞아?
네.
이게 전체 넓이야.
네.
전체 넓이 대 비율로 가는 거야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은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8 아니야?
네.
그럼 결국에는 높이가 똑같잖아.
네.
2분의 1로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둘레 대 이거의 길이의 비가 삼각형 넓이의 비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네.
그럼 삼각형 전체 넓이가 몇이니까? 12니까 IBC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이걸 왜 알려줬냐면 문제 나중에 이제 가다 보면은 비율 구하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변으로. 아시겠죠?
네.
끝이에요.
네.
5-1번 가시면 문제에서 지금 삼각형 3개 길이 주어졌고요. 얘네 접하는 거 다 보이시죠?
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할게요. C2의 길이 구하래요. 그러면 C2를 X로 놓을 거예요. 자, C2의 길이를 X로 놓으면요. 얘도 X가 돼요.
네.
자, CF가 X가 됐어. 그러면 AF 보여요?
네.
AF는요.
16 마이너스.
16에서 X를 뺀 거예요.
네.
얘가 16에서 X를 뺀 거면 AD도 16에서 X를 뺐겠죠.
16 빼기.
그럼 여기까지 타고 와서 16-X 표현이 되셔야 돼요.
네. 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일로 오세요. BE는요. 20에서 X를 뺀 거예요.
네.
맞아? 그럼 여기는 20-X고요.
네.
얘랑 똑같은 애가 누구예요?
BD.
BD가 되겠죠.
예.
괜찮아?
네.
자, 12 보이세요? 자, AB의 길이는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AD랑 DB랑 뭐 한 거야?
네.
더한 거야.
합한 거예요.
자, 우리 AD는 지금 문제에서 어떻게 표현했지?
16 마이너스 X.
16-X로 표현이 됐고요. DB는 어떻게 표현했지?
20 마이너스 X.
20-X로 표현했어. 그렇게 해서 지금 길이가 몇이래?
12.
12래. 여기까지 되시죠?
예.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를요 1로 옮길게요. 그럼 2x 되겠죠?
네.
16이랑 26이랑 더하면 36.
36.
36에서 12 빼면 24.
24.
그럼 x 값은 뭐 나와? 12.
12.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괜찮아? 자, 풀이 정리하세요.
예.
이거는 거기다가.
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내심은 각을 뭐한다?
2등분 한다.
이등분한다. 그거를 진짜 잘 기억해서 풀어야 돼요.
예.
내심은요. 외심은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걸 생각하고 풀고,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다 라는 것만 생각하면 문제가 잘 풀려. 각을 이등분한다라는 건 여기랑 여기랑 각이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는 거야.
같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되게 안녕, 되게 중요한 걸 알려줘. 얘네들이 뭐 한대? 평행한대. 우리 평행하다 나오면은 무슨 각이나 무슨 각 찾으라 했지, 선생님 항상?
동위각 없다. 동위각 없다.
동위각이나 억각 찾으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각이 이등분 됐으니 이 각에 대한 각 IBC에 대한 억각을 찾을 거예요. 이렇게 타고 가서. 맞아?
네.
자, 그럼 얘는 뭐야? 각 DIB.
I C B. I B.
DIB. 무슨 각이야? 억각의 크기가 같은 거야.
억각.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각이 같아지죠. 이해돼요?
네.
자, 집중해. 이 각, 이 각, 이 각이 같아진 거야.
네.
두 번째 갈 거야. 각이 이등분 되니까 얘랑 얘랑 같죠?
네.
각 ICB랑 ICE랑 같고요.
네.
자, BIC에 대한 억각을 찾을게요. 각 EIC.
E I C.
무슨 각으로? 억각으로.
억각.
그러면 얘가 X가 되죠.
예.
보이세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내 각의 밑각이 크기가 같아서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으니 이등변 삼각형이 보여야 됩니다.
네. 네.
맞죠?
네.
자, 이 각과 이 각이 같아서 변 BD랑 변 DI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아요. 또 하나, 자, 변 EI랑 변 EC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죠? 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됐으니 이제 표시를 하시면 우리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은 거고요.
네.
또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은 거죠.
네.
잘 봐. AD 더하기 DB는 몇 센치예요?
네. AD 12cm요.
12cm.
네.
빨리빨리 따라와. 지금 어려운 거 아니야. 명준. 자, AE 더하기 EC 몇 센치야?
10cm.
10cm. 맞아?
네.
자, 문제에서 방금 제가 BD랑 DI랑 어떻다 그랬죠?
같다고 했어요.
같다고 했죠. 그럼 BD 대신에 제가 DI 넣을게요. AD 더하기 DI.
10cm.
얘도 몇 cm야? 12cm겠죠.
네.
자, 그 다음에 IE랑 IEC 대신에 EI를 넣을게요. 그럼 AE 더하기 EI도 몇 cm야?
10cm.
여기까지 돼요?
네.
자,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 결국 이 삼각형의 둘레는 몇이다? 12 더하기 10이다.
네.
이해됐어? 삼각형 ADE의 둘레는 급하게 대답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세요.
네. 네.
네.
삼각형 ADE의 둘레는 AB와 AC의 뭐와 같다?
네. 합과 같다.
합과 같다. 이해돼요?
네.
정리할게요. 자, 얘 지금 삼각형 ABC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죠? 지금 막 풀면 안 되고 정확하게 성질 생각하면서 가야 돼. 그래서 처음에 보실 때 보기 어려운 친구들은 꼭 따로 그리세요.
네.
외심을 따로 그리세요.
네.
그리시면 자, 여기 5죠?
네.
그게 몇 도예요?
80도요.
2배니까 80도.
네.
맞죠?
네.
자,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 보시면 이 두 칸 중에 이 한 칸, 요 조그만한 거 구하는 거죠?
네.
그럼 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각 OBC에서 각 IBC를 빼셔야 돼요.
네.
자, 그럼 OBC는 구할 수 있어요. 왜? 외심은 무슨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 여기서 반지름이 되게 같아서.
네.
그럼 180에서 80 빼면 100도죠?
네.
나누기 2 하시면 몇 도예요?
50도.
50도 나와요. 그럼 여기서 OBC는 구한 거예요.
예.
여기까지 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내심 갈 거야.
네.
내심은 각을 뭐 한다 그랬지?
이등분.
이등분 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일단 여기가 몇 도니?
40도.
40도야. 자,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거 전체가. 그지?
네.
그럼 180에 40 빼면 140. 나누기 2 하면 70.
70.
이 70도는 요 내각이야.
예.
맞아?
예.
내심을 막 여기 여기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내심은 각을 이등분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I를 지남으로써 이등분이 되는 거야.
네.
자, 얘 몇 도야?
70도.
70도야. 얘가 70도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지나면 내심이 지났어. 여기 몇 도야?
35도.
35도가 되는 거야.
네.
이해했어?
네.
자, 그러면 IBC는 몇 도가 된다?
35도.
35도가 된다. 다 몇 도야?
15도.
15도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되세요?
네.
정리하세요.
그쵸.
그걸 알면은 반지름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몇이야, 준하나?
7.5.
2분의 15죠.
네.
맞아?
네.
맞아?
네.
이건 돼야 돼.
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여기랑 여기랑 지금 달라요.
네.
여기 접하는 부분이랑 여긴 내심이랑 관련 있는 거지, 이렇게?
네.
이게 내자변의 반지름이야. 맞아?
예.
얘는 외자변의 반지름인 거지.
네.
여기까지 되죠?
네.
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어디에 있어서? 아, 외심이라서. 자, 얘와 얘랑 여기가 길이 같죠?
네.
그래서 얘는 2분의 15가 반지름이 돼요. 맞아?
네.
자, 그러면은 둘레의 길이는, 둘레 길이 구하는 공식 뭐야?
2파이 R.
2파이 R. 그래서 2분의 15 곱하시면 15파이 구할 수 있어요. 이게 누구야? L1이야. 여기까지 되세요?
네.
자, 이제 내자변 둘레 구하러 갈 거야. 자, 우리 오늘 외운 공식 있어. S는 불러 2분의 1 R A 플러스 B 플러스 C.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제.
네.
자, 문제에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거든요. 얘 직각삼각형이죠.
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시면 6, 9, 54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 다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24에다가 12 더하시면 몇이야?
36.
36이야. 약분할게요. 18이야. 18 곱하기 R이 54니까 R은 뭐 나와?
3이
3 나오네요. 자, 그러면 2파이 R 해서 몇 파이야? 6파이. 이게 뭐야? L 2가 되는 거야. 됐어?
네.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둘의 몇이야?
합이요.
합. 그래서 21파이 구하시면 됩니다. 되세요?
네.
정리하세요.